자, 함수 육십구 번입니다. 두 집합 x와 y가 있는데요. x에서 y로 가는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인데 일 대일 대응이 되어야 된대요. 자, 그러면 x제곱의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보시면은 결론이 납니다. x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야 돼? 우리 영, 영을 지나가는 아래로 볼록한 함수의 그래프가 되죠. 그죠? 자, 그 함수의 그래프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를 거냐면 에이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a 플러스 일까지, 그 다음에 b부터 시작해서 사비까지 이렇게 해갖고 잘라야 됩니다. 그 안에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가 들어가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게 뭐가 돼야 된다? 그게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꺾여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죠. 그죠? 그러니까 하나로 가야 된다는 소리겠지. 그지? 그러면 하나로 가려면 어떤 경우가 있어? 첫 번째. 첫 번째. 우리 에이 마이너스 일부터 a 플러스 일까지 이런 식으로 잘리고 그 다음에 b부터 사비까지가 이렇게 잘려가지고 이 안에서만 함수가 존재하는 경우, 그때가 바로 첫 번째 경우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겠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경우입니까? 에이 마이너스 일, 사비와 a 플러스 일, b를 지나가는 경우라고 해가지고 두 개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사비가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b가 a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여기다가 네 배를 해주시면은 사에이의 제곱 플러스 팔에이 플러스 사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다 해서 삼에이의 제곱 삼에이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 하시면은 만족하는 a의 값들이 나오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a 플러스 일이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안 된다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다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경우입니까? 아마 반대로 에이 마이너스 일부터 a 플러스 일까지 잘랐을 때 b부터 사비까지가 되어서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. 그러면 그 경우는 어떤 경우? 에이 마이너스 일, b와 a 플러스 일, 사비 이렇게 두 개를 지나가는 경우겠죠. 그러면 b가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비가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네 배 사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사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어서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 하시면 그러면 삼 에이, A, 일, 삼 마마니까 a의 값이 삼 또는 삼분의 일이 나오겠지, 그지? 근데 또 똑같이 삼분의 일이면 a 마이너스 일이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, 그죠? 그래서 a는 삼이다가 될 겁니다. 즉 a가 삼과 마삼이면 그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b값들이 존재하겠죠, 그죠? 자, 그렇게 짝지어 주시면은 순서쌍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육십구 끝.